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가 교육자료로 두 번째 분할 매수 물타기 대 풀베팅 그 비교 장단점과 손절가의 중요성에 대해서 제가 교육자료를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 기본적인 보조지표죠. 볼린저밴드, MACD 일목균형표, 이제 가장 기본적인 보조지표, 유료 보조지표를 사용하지 않고도 가장 기본적인 보조지표 활용 방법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다시 그 마지막 교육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은 좀 간단하게 가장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시고 활용하고 계신 볼린저밴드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보시면 따로 유료 결제는 진행하지 않고 있고요. 실제 이 세 가지 보조지표만으로도 충분히 실거래라든지 아니면 차트 흐름에 대해서 보실 수 있다고 활용하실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볼린저 밴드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세팅 값을 조금 제가 보는 기준으로 뭐 색상이라든지 이런 걸 약간 변경을 해놓은 상태고요. 현재는 30분봉 차트입니다. 볼린저 밴드는 말 그대로 이 최고 상단에 있는 이 파란색 선을 저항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초록색 선, 이 중심선을 볼린저밴드 중앙선, 중앙 이제 초록색 선이라고 제가 자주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하단에 있는 이 노란색 선을 지지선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구분해서 보시면 좀 편하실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저항선은 이제 그 상승 돌파할 때 이제 위에 돌파해야 되는 선이 되는 거고요. 이 볼린저밴드 중앙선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그 추세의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몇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기 편하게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차트가 30분봉 기준으로 이렇게 보시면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는 하락 추세가 좀 강했죠. 활용 방법으로 보시면 우선 모든 차트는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평균적인 움직임으로 저항선, 지지선, 그러니까 위아래 부딪혀서 저항선, 볼린저밴드 중앙선 터치하고 지지선에서 다시 상단에 저항선, 지지선, 저항선, 지지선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계속 반복되고요. 이 볼린저밴드 패턴 안에서 모든 차트의 흐름이나 움직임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전 저점이라고 하죠. 지지선을 맞고 여기서 저항선 순서가 맞는데 지금 같은 경우 하락세가 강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전저점을 깨지게 되면 다시 한번 하락 추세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지지, 중앙, 저항, 저항, 중앙, 지지 이런 식으로 볼린저 밴드를 기준으로 움직임은 항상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 흐름에 따라서 현재 30분 봉인데 1시간 차트, 4시간 차트, 일봉 차트 기준으로 점차적으로 파동 순서가 시간대별로 커지게 되고요. 볼린저 밴드 중앙선 같은 경우에는 이 모양에 따라서 상승세와 하락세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일봉 차트 기준으로 많이 설명을 드리는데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 우선 하단에 이 봉이 위치하고 있다면 저는 일봉 차트 기준으로 하락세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 하단에 있을 경우에는 따로 그 알트코인을 운영하거나 제가 차트 분석에서도 권유해 드리지 않습니다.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요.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는 중앙선으로 우선 차트 그 봉이 지지선 구간에 있다면 이 중앙선과 거리가 최대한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만나게 되면 추세가 상승 추세로 바뀔 수 있는 거고요. 상승세가 계속 위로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하락 추세 때 보시면 계속 내려가잖아요. 이 중앙선과 만나면 어느 정도 추세가 바뀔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상승세가 계속 나오는 경우에는 4시간 차트에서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그때 뭐 일명 시진핑 빙이었죠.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하고 점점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다시 하단에 내려주면서 위에서 만나죠. 저항선, 중앙선, 지지선 이런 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하나의 패턴인 거고요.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을 또 활용하시는 방법은 이 모양에 따라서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 이 캔들의 위치에 따라서도 그 볼린저 밴드 하단 쪽에 있는 또는 볼린저 밴드 상단 쪽에 위치한 부분으로도 그 전체적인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의 모양, 지금 이렇게 그 각도 자체가 하단으로 쳐져 있으면 하락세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면 상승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중앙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경우는 횡보장이죠. 중앙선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 계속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각도 자체가 위로 상방으로 올라가고 그 캔들 그 봉 자체가 떨어져 있으면 상승세고 이 아래로 떨어지면 하락세입니다. 모든 그 차트의 흐름은 지지, 중앙, 저항, 저항, 중앙, 지지 이런 식으로 반복돼서 움직이고요. 지금 현재 보시면 그 볼린저 밴드 중앙선이 일직선으로 거의 수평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횡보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 부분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현재는 그 트레이딩뷰 자체 내에서 보조지표를 4가지를 사용하게 되면 유료 결제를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원래 저는 볼린저밴드, MACD, RSI, 일목균형표 4가지만 제가 2년 전부터 계속 주력적으로 사용을 해왔었고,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리고 뭐 매매에 대해서 팁을 또 많이 얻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 현재는 RSI는 이제 빼고 MACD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MACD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이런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는 각자 사용하시는 트레이딩뷰를 제외한 이런 그 차트 내에서 어떤 그 각자의 활용도가 있습니다. 뭐 RSI 같은 경우에는 뭐 과매수, 과매도 구간이라든지 계속 하락세가 나오게 되면 이제 그 과매도 구간이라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그 과열된다 그러죠. 계속 상승하거나 계속 하락하거나 이제 거기에 대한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지금 현재 트레이딩뷰 자체 내에서는 제가 따로 RSI는 사용하지 않고 그건 제 개인적인 보조 지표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딱히 현재 뭐 상황에서 필요하진 않은데 우선 MACD만으로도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그 팁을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MACD는 현재 뭐 이런 뭐 볼륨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상승세, 하락세 뭐 이런 기본적인 모양도 그 나타낼 수 있지만 트레이딩뷰 자체 내에서 저는 상승 시그널, 하락 시그널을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우선은 이 파란색 선이 위에서 이렇게 파란색 선이 위에서 주황색 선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포개주는 이런 경우를, 파란색 선이 이제 상단에 있는 경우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이제 포개지는 경우를 하락 시그널이라고 합니다. 보이시죠? 그 파란색 선이 위에서 아래로 포개인 경우가 되는 거고요. 반대로 파란색 선이 아래에서 주황색 선을 위로 올려주는 경우, 현재 지금 골든 크로스가 진행 중이죠. 이런 경우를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자, 보이시죠? 이제 마지막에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 이런 식으로 그 시그널, 그러니까 뭐 보조지표에서 뭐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라든지 각자 그 차트에서 뭐 엄청난 것처럼 얘기를 하죠. 근데 결국은 별거 없습니다. 다 차트는 거기서 거기고 어떻게 활용도에 따라 틀린 거고요. 좀 상단에서 지금 하단 쪽에서 이제 발생한 골든 크로스를 한번 봐볼까요? 파란색이 아래에서 위로 받쳐주는 골든 크로스. 전체적인 부분에서 뭐 과매수 과매도 구간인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한 마이너스 한 150 정도 구간에서 지금 골든 크로스가 한번 나왔죠.
그리고 이제 상단에서 계속 지금 하락세기 때문에 거의 한 마이너스 25 정도 구간에서 데드 크로스가 아주 약간 고점에서 와볼까요? 한 이 정도에서 위에서 아래로 포개지는 데드 크로스가 나왔습니다. 간단한 예시를 보여드리고 제가 마지막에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그 하단 그 볼린저밴드 지지선 two touch 이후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중앙선, 저항선으로 가는 도중에 골든 크로스가 만나면서 대략 6784불부터 7400불까지 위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와줬고요. 여기 하락 시그널이죠. 데드 크로스 여기 중간에 한번 겹친 적이 있었는데 여기 횡보 구간이니까 무시하고 다시 저항선, 볼린저밴드 저항선 구간에서 중앙선 부분을 이탈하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고 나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간 움직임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중간에는 어느 정도 위아래 움직이는 움직임이 움직임이 나왔지만 하단의 지지선 이후 중앙선 이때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내려줬고 현재는 골든 크로스가 진행 중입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죠? MACD 같은 경우 상단에서 파란색 선이 위에서 아래로 포개질 땐 데드 크로스, 하락 시그널이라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파란색 선이, 이건 이제 세팅 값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색상이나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이제 제가 그 선택한 선에서는 파란색 선이 주황색 선을 아래에서 위로 포개게 될 경우, 이런 경우에는 골든 크로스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드렸고요. 그럼 이 각자의 활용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렸죠. 우선 볼린저밴드 전체적인 방향성이나 뭐 추세, 그리고 MACD는 상승 시그널, 하락 시그널 용도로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마지막으로 일목균형표입니다. 일목균형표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제가 사용하는 세팅 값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을 우선 좀 엉터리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를 왜 사용을 할까요? 이거는 지금 현재 뭐 음운, 양운, 뭐 구름대 모양을 확인해라, 이렇게 하시라고 사용하는 보조지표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잘못 사용하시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보조지표 자체를 아, 나 이거 활용할 줄 알아, 이거 쓸 줄 알아 라고 하는 식이지, 실제로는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우선은 보기 편하게 이런 식으로 삭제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건 제 세팅 값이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구름대가 형성이 됐죠. 색깔이 화살표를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빨간색 구름대 보이시죠? 이거를 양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이 파란색 구름대를 음운이라고 합니다. 이건 제가 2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뭐 그냥 그 복습하시는 그런 기회라 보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양운, 음운. 자, 양운, 얇게, 음운. 전체적으로 보시면 일목균형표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선 차트를 보실 때는 저는 이제 그 30분 봉 차트로 이동 경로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요. 흐름 보실 때는 4시간 차트랑 일봉 차트 기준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인 큰 움직임이 나왔을 때 시진핑 빔으로 볼게요. 가장 최근에 일목균형표가 음운에서 양운으로 얇게 올렸다가 쭉 하락을 했었죠. 근데 여기에서 이 음운은 하락세를 나타내거든요. 하락세에서 양운으로 변경이 되면서 크게 상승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양운은 상승세가 되는 거예요. 이 상승세 구간에서 음운으로 변동이 되죠. 변동되면서 아래로 쭉 하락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에서도 음운이 유지가 되면서 쭉 현재는 음운이 두껍게 진행 중입니다. 이것처럼 지금 볼린저 밴드를 잘못 활용하시는 분들, 이제 제 뭐 팔로워 분들은 제가, 아니면 지금 현재 제가 드리는 교육 자료 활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캔들 현재 봉과 일목균형표는 가장 가깝게 만들어 놓고 진행을 하시는 겁니다. 길게 늘어뜨려 놓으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목균형표 자체는 타이밍을 잡기 위한 보조지표입니다. 어떤 식으로 타이밍을 잡냐면 양운은 말 그대로 상승세, 음운은 하락세입니다. 진입 타이밍을 잡을 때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나열해 드린다고 했었죠. 이건 제 세팅 값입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 값을 결정해 놓고 지금 조금 위로 가볼까요? 저는 색깔도 보기 편하게 보조지표는 단순하게 가장 보기 편한 상태에서 진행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아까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렇게 한번 봐볼게요. 세로줄 좀 추세가 좀 크게 나온 부분이 좋긴 좋은데, 그냥 우선은 시간 관계상도 있고 조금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냥 내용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현재 그 바닥에서 우선은 음운과 양운에 대해 설명을 드리려면 현재가 음운 그 하락 추세가 되게 강하잖아요.
일목균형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음운일 때 지금같이 이제 하단에 상승 시그널, 아까 제가 MACD 체크를 해드렸죠. 이때 타이밍을 보시면 음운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온 겁니다. 자, 음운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고 볼린저 밴드에서 지지선 구간을 터치를 하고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죠. 자, 보시면 음운일 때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었고 여기에서 이제 그 양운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맞죠? 더 크게 이제 올려줘야 되는데 차트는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golden cross, golden cross, dead cross, golden cross, dead cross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이 반복하게 됩니다. 이제 그 차트의 흐름에 대한 패턴인데요. 양운인데 여기에서 더 추가적으로 올려주지 못하고 음운으로 다시 변경이 됐죠. 우선은 트레이딩뷰 자체보다는 업비트에서가 일목균형표 세팅값이 가장 좋습니다. 지금 현재 이 설명드리는 이 차트 같은 경우는 30분봉 차트에 제가 그냥 최적화를 시킨 거예요. 여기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다가 이제 뭐 횡보하는 기준에서 하락 시그널이 밑에 나와줬고요. 맞죠? MACD 아까 말씀드린 하락 시그널 저항선 터치한 이후에 양운이 얇게 유지됐다가 음운으로 변경됐습니다. 맞죠? 여기에서 살짝 golden cross, dead cross가 나왔고 최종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여기에서 다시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양운에서 음운으로 변경되는 시점에 golden cross, dead cross 이렇게 싸우다가 마지막 최종 골든 크로스 이후에 볼린저밴드 중앙선에서 그 음운 상태, 일목균형표 음운 상태에서 데드 크로스를 맞은 겁니다. 뚝 떨어졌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4시간 차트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20분 뿐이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보시면 그 하단에 음운일 때 골든 크로스가 나왔었고요. 양운일 때 보시면 좀 크게 나왔는데 4시간 차트 기준으로 좀 큰 추세 나왔을 때 보시는 게 편합니다. 양운일 때 데드 크로스가 나와서 한번 견뎠습니다. 맞죠? 다시 차트는 오락내락 한다 말씀드렸죠. 근데 여기에서 음운으로 하락세가 강하면서 다시 음운으로 바뀌었어요. 자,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한번 나오면서 아래로 쭉 빠졌죠. 이제 4시간 차트 기준으로 설명드린 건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일목균형표는 음운일 때 하락 시그널, 아니, 그 상승 시그널이 만나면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반대로 양운일 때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게 되면 두 배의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또 반대로 양운일 때 데드 크로스가 만나게 되면 크게 이탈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음운일 때 데드 크로스가 만나게 되면 강하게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드린 이 보조지표만으로도 매매 가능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한 뭐 세팅과 차트를 자주 보시면 좋거든요.
이거는 제가 음성으로만 남겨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2분 남짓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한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조지표 유료 비용 결제하시고 어렵게 많이 쓴다고 해서 좋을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보조지표 10개 중에서 3개가 안 맞게 되면 나에 대한 내가 매매하려는 확실성만 떨어지거든요. 전체적인 흐름에 대한 움직임과 보조지표에 대한, 그리고 개인적으로 그 본인의 원칙 매매를 기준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이런 보조지표에 관해서만 무조건 그 맹신하시거나 그런 식으로 하셔도 안 돼요. 보조지표는 단순하게, 매매는 단순하게 하셔야 되는 게 가장 좋고요. 매매 정말 오래 하시고 길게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볼린저밴드 하나로도 수익 잘 냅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해가 잘 정리가 됐을지 모르겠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정리해 드리고요. 트레이딩뷰에서는 공식적인 뭐 이런 교육 자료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그 남은 시간 대응 잘 하시고요. 저는 그 내일 그 트레이딩뷰 차트 분석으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